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국인 리뷰를 바탕으로 엄선한 꿀템들을 소개드리는 코리안 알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신기한 아이템 top3. 노벨티 매직 크리스탈 플라즈마 볼 터치 램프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아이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화려한 조명 효과가 특징인데 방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 줍니다. 어린이 생일이나 크리스마스와 같은 특별한 날의 선물로 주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배터리 걱정 없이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다양한 사이즈 옵션 덕분에 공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2년 보증까지 제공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레이지 독서 안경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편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책을 읽을 수 있어 목이나 허리에 부담이 덜 가고 HD 렌즈 덕분에 글씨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워서 착용감도 우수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특히 독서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독서를 좋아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이 세계지도 자기 부상 글로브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LED 조명이 은은하게 빛나면서 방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주죠. 회전하는 지구본을 보며 아이들과 함께 지리 공부도 할 수 있어서 교육적이기도 해요. 배터리가 필요 없다는 점도 참 편리하고 디자인이 독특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으니 생일이나 특별한 날에 고민 중이라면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으로 집안을 멋지게 꾸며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알림을 켜두시면 새로운 꿀템을 놓치지 않고 최신 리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